지역의 복잡한 이슈를 정면으로 바라보고 해결책을 모색하는 시간, 정면응시입니다. 건보공단 상담 노동자 투쟁을 둘러싼 공공부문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문제를 정면으로 응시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정면응시 김철원 기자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건보공단 고객센터 노동자들의 파업이 100일 넘게 계속되고 있습니다. 왜 파업에 들어갔는지 배경부터 살펴볼까요?
네, 파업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이분들이, 상담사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부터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1577에 1000번 그 고객센터의 대표 전화인데요. 왜 우리 흔히들 월급에서 건강보험료가 빠져나갈 때 평소보다 많이 빠져나가거나 혹은 뭐 적게 빠져나가거나 한번 궁금할 때 하게 되는 전화번호입니다.
네. 네.
혹은 그 건강보험료를 이제 환급을 받는다거나 아주 수많은 그 건강보험과 관련된 각종 민원 업무를 모두 이 대표 전화를 통해서 하게 되는데, 이 콜센터에서 만나는 그 목소리로 만나게 되는 국민들이 만나게 되는 이분들이 바로 이 상담사들이고, 이분들이 지금 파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분들이 요구하는 건 노동 환경 개선이라고 알고 있는데 노동 현실이 어떻길래 그렇습니까?
2분 30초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 회사에서 이 상담사들에게 그 요구하는 한 통화의 기준이 분량이 2분 30초입니다.
네.
2분 30초를 넘지 않도록 그렇게 기준을 제시하고, 이게 지나치게 많아지거나 그렇게 되면은 점수에서 차감해서 인센티브를 좀 덜 주거나 뭐 이런 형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2분 30초 안에 상담을 끝내라는 얘기네요, 그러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한 사람당 한 국민에 대한 그 고객 응대 시간이 길어지면 다른 그 국민들의 피해가 돌아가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상담하기 위한 것이라는 게 회사의 설명인데요.
네.
예, 상담사들은 이 2분 30초 안에 통화를 끝내야 하는 게 너무나도 큰 스트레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제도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이나 특히 노인들 같은 경우에 2분 30초 안에 과연 그 민원을 모두 다 해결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게 이제 이 상담사 노조의 주장인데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보통 그 고객센터, 건강보험 고객센터의 상담사 한 명이 하루 8시간 일하면서 하는 통화의 개수가 콜이 평균 100통에서 140여 통이라고 합니다.
네. 네.
이게 이제 2분 30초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일을 하게 되는 건데,
네.
이 상담사 노조에서는 이게 너무나도 큰 스트레스다 보니까 실은 그 상담의 내실도 기할 수가 없고, 상담사들은 상담사대로 스트레스를 받고 이 노동 환경을 개선하자라는 게 이제 파업의 이유입니다.
네.
전화하시는 분들 중에 생활이 어렵고 이러신 분들도 되게 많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혜택을 주는 게 공공성 확보인데, 아, 내가 진짜 나 좀 이익을 얻자고 그런 분들 이런 안내를 못 해줬구나 이런 마음이 되게 불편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옆에 앉아 있고 거기 밑에 의자 보이시죠? 이게 밑에 애기 눕혀놓고 그냥 있었어요. 옆에서 애기는 보채는데 전화는 빨리빨리 받으라고 재촉을 하지.
매 시간 매분 매 초마다 감시를 하는 거고 화장실 가는 시간이라든지 이런 것들조차도 저희가 매번 감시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사람이 사는 게 아닌 거거든요.
지금도요?
네, 지금도 그렇습니다.
네, 이분들은 그러면 건보공단이 직접 고용한 분들이 아닌가 보죠?
네, 원래 이 업무는 건강보험공단 직원들이 직접 수행하던 업무였습니다.
네.
2006년 이전까지는요. 그런데 이 건강보험공단의 업무가 늘어나고 또 노인 장기 요양보험 같은 제도가 새로 시행이 되면서 국민들의 그 민원 수요가 굉장히 폭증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업무를 외주업체에 돌린 게 2006년부터입니다.
네.
약 지금 15년 정도가 흘렀죠. 그 외주업체에 맡기면서 이걸 또 전국의 11개 권역으로 나눠가지고 외주업체가 그러면 11개가 되는 거죠.
네.
이 외주업체의 이 고객 상담의 업무를 용역을 맡긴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이 11개, 전국의 11개 고객 상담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상담사들은 현재 약 1,600여 명 정도 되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네. 취재한 영상을 보면 이제 법 위반 소지도 있어 보이던데 위탁기관인 건보공단에서는 관리 감독하지 않습니까?
그 외주업체들의 입장보다도 실은 그 건강보험공단의 입장이 좀 궁금해서 물어봤는데
네.
본인들도 인식은 하고 있다. 그리고 노조의 주장에 대해서 상당히 공감한다. 이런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네.
그 말은 또 무슨 말이냐면 그게 아니다라고 부인하는 게 아니라 공감을 한다는 말은 이런 문제에 대해서 개선이 필요하다라는 걸 인정하는 거거든요.
네.
그렇다면 지난 한 15년 동안 건강보험공단이 관리감독을 어떻게 해왔는지에 대한 건 아마 시청자분들도 짐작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 상담센터 직원들도 정규직화 대상이 아닌가요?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에 공공부문 비정규직을 정규직화하는 작업들을 계속 해왔잖아요.
네.
이분들은 왜 아직 정규직이 안 된 거죠?
정규직화 논의의 대상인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네.
왜 그러냐면 비슷한 업무를 하는 다른 비정규직들은 이미 상당 부분 정규직화가 이루어졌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그 건강보험공단의 비정규직인 청소용역직 같은 경우에는 이미 공무직 전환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2019년에요. 그리고 비슷한 업무를 하고 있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네.
그곳의 콜센터 노동자들도 이미 정규직으로 전환이 됐고, 보건복지부 콜센터 노동자 상담사들도 정규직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네.
같은 공공부문 중에 이 4대 보험, 건강보험을 다루는 이 건강보험 고객센터뿐만 아니라 산재보험이라든가 고용보험이라든가 이런 업무를 담당하는 국민연금공단하고 근로복지공단이 있는데요.
네.
이 두 개 공단의 고객센터 상담사 직원들도 이미 지난 19년에 공무직으로 전환된 바가 있습니다.
네. 이번 논쟁이 인천국제공항 정규직 전환 과정에서 있었던 이른바 인국공 사태하고 비슷한 양상으로 흐르는 것 같기도 한데요. 상담 업무가 직영으로 전환되면 기존 정규직과 같은 대우를 이 상담사들도 받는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이 고객센터 노동조합이 가장 억울해하고 있습니다.
네.
기존의 시험을 통해 정규직으로 입사한 일반직 직원들과 본인들이 만약에 정규직으로 된다면 하는 일이 전혀 다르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직군 자체가 다르고 직종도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 하는 일이 다르다 보니까 임금과 처우, 복지 모든 부분에서 다른 기준을 가지고 일을 하게 되는 것인데, 단지 고용이 보장이 되고 같이 이게 정규직이 되면 기존에 입사했던 정규직 직원들의 일자리를 뺏는 것으로 오해를 받는 것을 가장 억울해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임금도 높아질 줄 알았고 처우도 협력사 시절에 비해서 뭐 실적 압박이라든가 이런 거에 비해서 좀 자유로워질 줄 알았었는데 꼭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임금 조건은 오히려 더 하락한 노동자들도 있어요.
뭐 직접 고용한다고 해서 기존의 정규직과 처우가 완전히 같아지는 것도 아닌데, 건보공단의 정규직 노조는 직영화에 반대하고 있는 거죠?
건강보험공단의 정규직 노조뿐만 아니라 건강보험공단도 반대라기보다는 난처해하고 있습니다.
네.
그것은 건강보험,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제 사측과 정규직 노조 모두가 반대하는 양상인데요. 건강보험공단은 노동조합과 그 직원들의 반대를 이유로 들어서 논의를 더 진척시키기가 힘들다, 뭐 이런 입장을 보이고 있고, 정규직 노동조합은 이를테면 최근 입사한 젊은 사원들을 중심으로 반대가 굉장히 커서 그 표현이 좀 인상 깊었는데 강력하게 반대한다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네.
시험을 통해서 입사한 직원들이 강력하게 반대하고 있어서 그런 그 조합원들의 투표를 통해서 선출된 자신들로서도 비정규직 노조의 이런 그 직접 고용 요구에 대해 그 동의할 수 없다.
네.
현재는 그런 입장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그 반대 이유가 뭐냐? 이런 얘기를 좀 물어보니 이를테면은 한번 이제 정규직으로 전환이 되면 물론 지금은 서로 하는 일이 다르고 직종과 직군이 다르고 임금과 복지 처우가 다 다른 기준이라고 하지만 직종 전환이라는 또 제도가 있으니 그런 걸 통해서 한 몇 년 있다가 본인들과 같은 처지, 같은 업무, 같은 임금을 받게 될 줄 아냐, 그걸 누가 보장하느냐, 이런 거를 걱정을 하고 있었고, 거기 한 발 더 나아가서 그렇게 해서 이제 조직이 비대해지면 정규직이 많이 늘어나서요.
네. 네. 네.
어찌됐든 그 구조조정이라든가 업무 효율화를 위해서 구조조정을 하는 시기가 닥쳐올 수밖에 없을 텐데, 그때 대해서 예를 들어서 그 구조조정의 칼날을 그 피해를 자기들이 볼 수 있게 된다라는 그런 우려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네. 네. 일부 정규직 노조의 우려인 것 같은데 이 우려가 현실화될 가능성도 있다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건강보험공단의 정규직 노조는 그런 우려를 전하면서 실제 일부 그런 사례가 있어서 조합원들이 그런 우려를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사례가 어떤 사례인지는 구체적으로 얘기하진 않았습니다.
네. 네.
저도 좀 취재를 해봤는데 직종 전환을 통해서 정규직 사원들하고 같은 업무, 같은 처우를 받게 됐다는 사례는 저도 지금까지는 확인해보지는 못했습니다만, 그런 가능성은 아예 100% 없느냐, 또 그렇게 또 그 확신하거나 장담할 수 있는 그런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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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 문제도 이제 인국공 사태 때처럼 이제 노노 갈등으로 번진 상황 같은데 이번에도 무엇이 공정인가 이런 논란으로 확대될 수도 있겠군요.
예, 저는 이제 취업이 워낙 힘들다 보니까 젊은 세대에서 특히 예민하죠. 이 공정 문제에 대해서 아주 예민하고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모든 문제를 이 공정의 잣대로 바라보는, 그러다 보니까 기사들도 그런 식으로 이제 언론 보도가 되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 공정이라는 단어 자체가 과연 그 지금의 일부 국민들과 젊은 세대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시험을 통한 기회의 공정만 공정인 것이냐, 이 문제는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한편으로는 이제 공정담론이 비정규직에 대한 혐오 정서를 조장하거나 유발할 수 있다, 뭐 이런 지적도 있던데요. 아, 공정성 담론, 뭐 이 아래 혹시라도 자칫 놓치게 될 수 있는 이런 쟁점은 없습니까?
직접 고용 논란과 관련해서 이게 시험을 치렀냐 안 치렀냐, 여기에만 모든 논의가 이렇게 함몰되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얘기할 수 있는 인권의 문제, 그리고 계급 계층의 문제, 그리고 또 다른 어떤 그 보이지 않는 차별의 문제, 이런 담론들은 전부 다 이렇게 수면 아래로 이런 것들을 감히 얘기하기가 어려운 시대 분위기가 돼버린 것 같아서 무척 좀 안타깝습니다.
네, 공정이 너무 절차의 공정에만 매몰돼 있는 거 아니냐라는 문제제기군요. 건보공단 고객센터 노동자들의 직영화를 둘러싼 갈등, 이거 어떻게든 해법은 찾긴 찾아야 할 텐데 어떤 해법이 있을 수 있습니까?
정규직 노동조합과 비정규직 노동조합 모두 민주노총 소송입니다.
네.
그런데 제가 이제 취재 과정에서 양측의 입장을 다 들어봐야 하니까 서로 이제 비정규직 그 고객센터 노동조합에 정규직 노동조합 혹시 그쪽 분 연락처 좀 알 수 있을까요? 했더니 모른다는 겁니다.
네.
정규직 노동조합에 어렵게 통화를 했는데 그분들도 이분들의 주장에 대해서 직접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거나 그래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네.
일단은 그 두 노동조합이 서로 오해가 많아 보이는데 일단 만나서 얘기를 나눠보는 것이 이런 갈등을 풀어가는 첫 단계가 아닌가 그렇게 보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철원 기자와 함께 건보공단 고객센터 노동자들의 투쟁 이슈를 통해서 공공부문 비정규직의 정규직화를 둘러싼 문제들을 정면으로 다뤄봤습니다. 김 기자 오늘 수고했습니다. 윤근수의 시사본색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